여러분, 성경을 왜 적었을까요? 한 가지 이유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을 알리기 위해서 성경을 적었습니다. 요한복음 1장 1절에 뭐라고 나와 있죠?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예수님 자체가 말씀이다. 이 진리를 알리기 위해서 기록한 책이 성경입니다. 예수님의 그런 무엇을 알리기 위해서 적은 책일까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돌아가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심을 알리기 위해서입니다. 누가복음 24장 7절에 보면 이르시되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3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살아나시다, 이게 부활입니다.